리셋 민주당, 고쳐 쓰자 민주당, 정신 차려 민주당, 깨어나라 민주당, 움직여라 민주당, 초심에서 다시 시작하는 민주당, 당사를 버리고 국민 속으로 돌아가라 민주당. 지난 일 차 기자회견 이후 민주당 쇄신, 정치개혁의 필요성에 공감하며 쏟아진 반응들입니다. 지난 육십 년의 정당사에서 우리 더불어민주당은 변화를 주도해온 정당이었습니다. 중산층과 서민의 이익을 보호하기 위해 기득권에 맞서 싸우며 세상을 진일보시켜왔습니다. 변화에 끌려가는 정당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너무나 안타깝게도 지금 우리는 민주당에 끌려가는 모습을 목도하고 있습니다. 국민은 민주당이 비대하고 느리고 현장성을 잃었다는 차가운 평가를 하고 계십니다. 우리들은 당의 동맥 경화를 해소하고 정치 기득권을 해체하기 위해 싸우겠습니다.
나아가 여기 모인 정당 쇄신 정치개혁 의원 모임은 집권 여당의 구성원으로서 더불어민주당의 정치 특권 내려놓기 오 대 제도 개혁 과제를 송영길 당대표에게 요구합니다. 첫 번째, 내년 지방선거에서 전국의 모든 삼 인 이상 선거구의 당선권, 가번의 청년의 의무공천해야 합니다. 둘째, 국회의원 면책특권을 제한하는 입법을 추진해야 합니다. 허위임을 알면서도 국민을 분열시키고 타인의 명예를 훼손시키며 자신의 당파 정치적 이익을 취하려는 국회의원은, 국회의원을 더는 면책특권 뒤에 숨지 못하도록 해야 합니다. 헌법과 국회법을 개정해 고의로 허위 사실을 주장하는 국회의원에 대해 면책특권을 제한해야 합니다. 이미 헌법 제사십사 조는 국회의원의 불체포 특권을 명시하고 소신하고, 소신 있는 의정활동을 수행할 수 있도록 체포 구금을 보류할 수 있도록 보장하고 있습니다. 반면 면책특권은 국회의원이 직무상 행, 직무상 행한 발언과 표결에 모두 영구적으로 책임을 면하고 있습니다. 과도한 특권은 개혁되어야 합니다. 고의적인 허위사실 유포에 면책특권을 제한해야 여의도 정치가 발전할 수 있을 것입니다. 나아가 불체포 특권 역시 국민은 과도한 특권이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이 제한을 적극적으로 검토해야 할 때입니다. 셋째, 국회의원 삼선 초과를 금지해야 합니다. 막대한 권한을 행사하는 국회의원은 동일 지역 삼선 초과 제한 규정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는 정치개혁과 젊고 역동적인 국회를 만드는데 너무나도 큰 장벽입니다. 넷째, 당 선거 제도를 민주적으로 바꿔야 합니다.
국가의 주인이 국민이듯 정당의 주인은 당원입니다. 그런데 당대표 등을 선출하는 선거권에서, 선거에서 권리당원의 투표의 가치와 대의원의 투표의 가치가, 지나, 가치가 지나치게 차이가 납니다. 대의원 한 표가 권리당원 육십 표의 가치를 갖는 것은 어느 모로 보나 당원이 주인인 정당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다섯째, 국회의장 상임위원장 후보 선출 방식을 바꾸어야 합니다. 선수와 나이로 국회의장 후보, 상임위원장 후보를 선출하는 관행을 깨야 합니다. 국회의장은 입법부인 국회를 대표할 뿐만 아니라 본회의 안건 상정할 권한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선수, 나이 중심으로 국회의장을 배출하는 경우 소신 있는 정치 행보를 하기 어렵고 관행과 인간관계에 따라 국회를 운영하게 될 개연성이 있습니다.
나아가 우리는 위와 같은 정당 개혁, 정치 개혁 과제를 논의하고 추진하기 위해 당내 혁신위원회를 구성을 요구합니다. 국회의원 중심이 아닌 당원, 지방의회 의원 등 내부 인재들과 민주당 외부 인사들까지 실질적 참여를 보장하고 권한을 주어 정당 개혁, 정치 개혁을 추진할 수 있는 혁신위원회를 반드시 구성해야 합니다. 민주당이 기득권 꼰대 정당이 아니라 역동적이고 유쾌한 정당, 청년들이 직접 참여해서 미래를 만들어 가던 정당이었고 여전히 그런 정당임을 다시 확인시켜 주어야 합니다. 개혁도 잘하고 민생도 잘 챙기는 정당이라는 구호로는 국민들의 신뢰를 회복하기 어렵습니다. 스스로 과감하게 기득권을 내려놓고 국민과 당원들에게 재평가를 받아야 합니다.